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 1장 말씀을 가지고 나누는 설교의 제목은 이때이니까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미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부활한 모습을 나타내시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했던 명령을 주님께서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여러분도 알겠지만 우리 주님은 이 땅 가운데 사시면서 많은 기적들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고 누구보다 예수님을 많은 가르침을 받았으며 또한 그 기적을 직접 체험했고 목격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 기억에 남는 가르침은 무엇이 있습니까? 뭐 산상수훈도 있고요. 아니면 갈릴리 바다에서 외쳤던 설교도 있고요. 아니면 천국에 관련된 설교도 여러 가르침이 있습니다. 특히 비유로 예수님께서 많은 것을 가르치셨죠. 또 여러분 혹시 기억에 남는 기적은 또 무엇이 있으십니까? 아마도 가장 임팩 있고 가장 기억에 남는 기적 중에 하나는 아마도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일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린 것을 직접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또 어떤 기적이 여러분의 기억에 남으십니까? 뭐 오병이어 기적도 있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 예수님께서 5,000명 인파를 먹이시며 또한 12광주리가 남는 놀라운 기적을 제자들이 직접 목격했습니다. 물론 기적 중의 기적, 가장 클라이맥스는 바로 주님의 십자가이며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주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 그 주님이 죽은 것을 자기 눈으로 직접 목격했고 장례까지 치르는 것을 자기네들이 했지만 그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 부활의 몸으로 그 손과 발에 여전히 못 자국 남은 상태로 살아서 그들과 함께한 모습 자체가 기적 중에 기적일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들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고 제자들 그 기적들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우리 주님께서 물어봤던 제자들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질문이 뭡니까? 언제 예루살렘이, 언제 이스라엘이 회복합니까? 라는 질문을 예수님께 묻는 것이죠. 사실 이 질문은요, 오늘 본문에만 등장한 질문이 아니라 예수님께 여러 번 물었던 제자들의 질문이었으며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살던 대부분 유대인들, 대부분 사람들이 가졌던 공통된 질문이었고 그 질문은 그들의 부모의 세대, 그 부모의 세대 아마도 대를 이어서 계속 있었던 질문일 것입니다. 네, 그 질문은 여전했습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고 놀라운 가르침을 가르치셨고 심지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 질문의 답은 얻지 못했던 것이죠. 그들이 있던 놓인 상황은 여전히 동일했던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이었나요? 여전히 로마는 그들을 압제하고 있었고 그들에게는 독립의 나라의 자유가 없었고 그로 말미암아 식민지였던 그 유대인 대부분 사람들이 가난과 또한 어려운 환경 가운데 놓여서 정말로 정말 처절한 인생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헤롯과 빌라도들이 아마도 그들의 부패로 아니면 그들의 압제로 말미암아 고통에 놓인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그 당시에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있어서는 언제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유대인이 회복됩니까? 진짜 그 천국 같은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하늘의 나라가, 하나님이 통치한 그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라고 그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것은요, 그들이 믿음이 없어서 하는 질문이 아닙니다. 반대로 너무나 인간적인 질문, 정말로 그들에 있어서 너무 자기 삶과 밀접한 상황이기에 관련된 질문이기에 그들은 그 질문을 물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오늘도 우리도 이와 비슷한 질문을 주님께 혹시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까 제자들이 묻습니까? 지금 이때입니까? 이때입니까 주님? 지금입니까? 라고 물어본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주님을 믿었고 주님이 우리에게 삶 가운데 구원을 베푸신 것을 믿었으며 또한 많은 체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부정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놓인 많은 문제들이 여전히 그대로 있습니다. 때로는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우리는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언제 이 문제 해결해 주시나요? 주님, 이 문제 해결해 주신 게 지금입니까? 지금 해결해 주십니까? 오늘입니까? 우리는 그러한 질문을 주님께 많이 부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부르질 때마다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불신앙 때문에 나 진짜 믿음이 없구나, 믿음이 없어서 내가 이렇게 주님께 기도하구나 라고 우리 자신을 자책하는 그런 모습도 있을 수 있지요. 그런데요, 이러한 모습은 우리만 갖는 모습이 아니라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동일한 문제이며 그러한 질문과 또 그러한 고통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이 인류, 우리가 살아가는 대부분 사람들은 뭡니까? 우리는 다 고난이라는 것을 겪고 있고 우리 삶 가운데 환난과 문제와 아픔과 눈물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삶 가운데 공허가 찾아올 때가 있고 허무가 찾아올 때가 있고 우리 삶 가운데 수많은 질문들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런 질문 가운데, 그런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을 때 어쩌면 하나님, 언제 이 고난이, 이 아픔이, 이 공허가 끝납니까? 지금입니까? 라고 주님께 묻는 것은 결코 이상한 질문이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대 때 그 시대상에 가졌던 그들의 간절한 소원, 오늘날 우리가 대한민국 21세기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간절한 품고 싶고 해결할 문제가 무엇입니까? 행복입니까 혹시? 하나님, 이제 행복해지는 건가요? 저 이제 행복할 수 있는 건가요? 오늘부터 행복할 수 있어요? 아니면 여러분, 어떠한 평안입니까? 평화입니까? 아니면 건강입니까? 어떠한 우리의 문제가 있든 간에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지금이 바로 그 응답 받은 때입니까? 라고 우리가 주님께 물을 수 있는 것이죠. 마음 같아서 주님께서 그래, 지금이다. 지금부터 천국이 임했다. 자, 이제 하나님의 나라 임했으니 너의 기도가 다 응답됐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는 제자들에게 말하면 참 좋겠지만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해요? 뜻밖의 대답을 하시죠.
오늘의 본문의 말씀 기록된 것처럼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 있다. 너희는 알 바가 아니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얼마나 충격을 먹었을까요? 분명히 예수님이 이제 부활까지 했으면 이제 완벽하게 모든 시나리오가 딱 정말 부활한 그 메시아가 왔으니 이제 이 유대인들은 자유를 얻게 될 것이고 이 식민지는 끝나게 될 것이고 로마를 통치하는 위대한 왕국이 세워질 것이라는 기대감에 부푼 그들인데, 그런데 그때가 아니래요. 예수님은 그때는 너희가 알 필요도 없대요. 그 시기도 알 필요도 없대요. 그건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것이래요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에요. 여기서 확실한 것은 주님은 뭐를 콕 집어주신 겁니까? 바로 때를 물는 거야. 때. 우리는 그 때를 찾고 그 때가 언제인지 물었고 주님께서 그 때에 대한 답을 뭐라 말해요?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네가 그 때와 시기를 결정한 것이 아니다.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께만 그것은 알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에서 우리는 많은 경우엔 이때 시기에 많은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때 우리의 시선이 고정된 것을 돌이키기를 원하셔요. 그 때를 바라보고 그 때만 기다리고 그 시기만 언제인지 정정긍긍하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신 것이 우리의 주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는 무엇을 왜 그러고 싶을까요? 우리가 왜 때를 알고 싶습니까? 왜 우리는 그 때가 중요합니까? 우리가 왜 그 시기를 알아야 됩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모든 것을 우리 손 안에서 통제하려는 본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불확실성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우리는 불확실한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확실하게, 모든 것이 계획적으로, 내 생각으로, 그리고 내 통제 아래 둬야 됩니다. 이것이 인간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통제는 어디서부터 비롯되냐? 바로 두려움에서부터 비롯돼요. 뭐에 대한 두려움? 아까 말한 것처럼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 우리는 두려우면 두려울수록, 두려움이 우리를 더 많이 삼키면 삼킬수록 어떠한 사람이 되냐? 통제하려는 사람이 됩니다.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든 나를 통제하려든 나의 시간을 통제하려든 통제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본능이라고 말하는데, 이 본능의 근원은 두려움에서 또 비롯되는 거예요. 인간은 두려움에 떨기에, 두려워하는 존재에, 그리고 어떠한 안식을 못 누리기에 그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하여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때가 중요한 거예요. 그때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때가 확실해야 내가 안심하고 내가 마음이 편하고 내가 어떠한 염려, 걱정, 근심을 안 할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반대로 그때를 알려주셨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그 때, 즉 우리가 그 때를 우리가 주님께서 왜 안 알려주시겠어요? 주님께서 마음만 먹으면 능히 말할 수 있는 분이라고 우리는 압니다. 하지만 그는 말씀해 주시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때를 안다고 해서 우리의 근원적인 문제가 결코 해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했죠? 우리가 왜 이 때를 계속 구하느냐? 표면적으로는 기도의 응답을 얻기 위해서 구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두려움, 내 삶에 대한 통제, 내 삶에 대한 책임, 내가 책임지고 내가 통제하고 내가 계획하고 나 이거에서부터 두려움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우린 그때를 구하고 응답을 얻으렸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신앙은, 믿음 생활은 무엇입니까? 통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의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이란 어려운 말 쓰지만 사실 이거는 믿음이란 동일한 뜻입니다. 믿음이란 게 뭐예요? 다른 사람에게 신뢰를 넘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신앙 생활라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원하신 모습이라는 거예요. 두려움에서부터 신뢰의 자리로 옮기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을 한번 다시 한번 뒤돌아봅시다. 예수님은 어떠한 사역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은요, 예수님의 제자들과 항상 먹고 마시고 함께 가르치고 훈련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항상 주님이 그와 함께 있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거죠. 또 폭풍 속에 있을 때도, 그 비바람이 칠 때도 주님은 그들과 함께하였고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하면서 그 폭풍을 잠재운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에서도요, 그 수많은 인파 어떻게 먹을까 다들 패닉 빠졌을 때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있어서 그 모든 인파를 먹이셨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도요, 모든 사람이 슬퍼했을 때 주님이 울지 마라고 말씀하셨고, 주님이 너희가 나를 믿느냐라고 물으면서 그 나사로를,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항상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이 겪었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어요. 주님께서는 내가 언제 이렇게 그때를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함으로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것을 제자들은 삶으로서 그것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스스로 자기의 삶으로 그것을 또 한번 증명해 주셨어요. 바로 십자가 지는 삶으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그 뜻에 따라 그 영광의 십자가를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 영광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렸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버렸고 예수님을 홀로 그 길을 걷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그 길을 걸으셨어요. 왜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와 함께 있는 것을 그가 알았고, 그리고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진짜임을 온 세상에 인류에게 증명하심으로써 하나님이 먼저 그와 함께한 것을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계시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계셨고 성령님의 일하심이 있었고 주님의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 가운데 단 한 번도 자기를 위한 삶을 살지 아니하시고 모든 것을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가 원하신 대로 행하셨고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왜 결국에는 이 주님께서 우리를 떠나시면서 우리를 떠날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주겠다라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여 주님은 결국에는 제자들을 떠나시고 그에게 보혜사 성령으로 함께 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면서 제자들과 처음부터 무엇을 훈련시켰냐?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는 거예요. 그 환경이 이렇고 저렇고 환경 이렇게 바꿔야 돼, 환경은 저래야 돼, 이건 좋은 환경이고 이건 나쁜 환경이니까 이렇게 고치자, 우리 이렇게 풍부하게 만들자, 풍요롭게 만들자, 이렇게 외적의 환경이 무엇인지 좋은 거에 무엇인지 어떻게 고치고 어떻게 정치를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철저하게 그냥 내가 너희와 함께하면 어떠한 문제가 있어도 그 문제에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체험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것이에요. 우리는 문제가 있으면 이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 그 해결 때 해결한 방법에 초점에 맞춰져 있지만 주님은 사실 그 문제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아니하고 무엇이 문제예요? 그들이 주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에 대한 문제를 항상 지적했던 것입니다. 마지막 이때도 주님이 승천하실 때에도 동일한 문제를 그들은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여전히 제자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여전히 제자들은요, 언제입니까? 언제 이게 응답됩니까? 언제 해결해 주시나요? 라고 예수님께 물었을 때 예수님 다시 말씀하시죠. 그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게 아니다. 하지만 근데 생뚱맞게 마지막 뭐라 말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 시기를 중요하게 여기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 문제 상황 가운데서 누구와 함께하냐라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 성령이 너와 함께 하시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모든 구원을 체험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사람 우리와 같이 인간들이 바라보던 그때에 초점 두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냐는 것을 초점을 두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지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 그 해결의 때에 혹시 초점에 둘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때보다는 지금 내가 누구와 이 문제를 지금 직면하고 있는가, 내 옆에 내 안에 지금 누구와 계신 것을 바라봐야 돼요. 인식해야 돼요. 여러분 함께 계신 그 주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하십니까? 느끼십니까? 어쩌면 그 모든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수많은 제자들이 어려움 가운데 놓였어도 결국에 그들이 주님을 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놓인 많은 문제 허덕인 그 삶 가운데서 우리가 보아야 될 분은 그 문제 해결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이에요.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을 우리가 보아야 돼요. 만져야 돼요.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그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되며 그 성령으로 충만한 자에게는 이제 두려움은 담대함으로 바뀌게 될 것이고 우리의 모든 계산적이고 모든 계획적이었던 우리의 자아에서부터 돌이켜 성령께 의탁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주님께 순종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성령 강림이 임하고 성령 충만, 그러니까 오순절의 날이 임해서 많은 사람들의 성령 충만을 받고 이제 밖에 나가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그 다음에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된다라는 말한 것처럼 그 모두 하나하나 하나하나 한 커플씩 이렇게 벗어갈 때마다 더 큰 범위가 커지게 되는데 그 시작은 어디서부터요? 예루살렘이었어요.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에서부터 그들 어떠한 삶을 살았다고요? 증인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증인이 된다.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는 그때에 관심 있지만 주님께서는 그 환경 가운데 지금 누구와 함께 있냐라는 것을 집중하기를 원하며, 만약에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께 우리의 초점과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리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체험하고 성령께서 내 안에 사심을 고백하며 그분께 순종하게 될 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사냐? 증인된 삶을 산다는 것이에요. 근데 어떠한 증인이냐? 바로 나의 가장 가까운 데서, 나의 삶의 현장에서, 오늘 이 자리에서 증인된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뭐 거창하게 막 세계 선교 가가지고 아프리카 어디 빈민난국에서 거기서 내가 선교할게요, 이게 아니라 거기서 증인될게요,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여러분의 가정에 자녀면 자녀, 부모면 부모, 또는 여러분의 뭐 직장에서 직장 생활로서 사원으로서 우리가 놓인 그곳에서 증인된 삶을 담대하게 살아가는 것이 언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가능한 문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증인된 삶은요, 문제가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가끔씩 성령 충만하면 증인된 삶을 산다 하면 모든 만사 형통해서 다 성공한 사람만 증인된다. 아니요, 성경에 단 한 번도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접하는 미디어, 우리가 접하는 뉴스, 뭐 흔히 말하는 시상식 같은 게서 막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뭐 상을 받으면 영광을 돌립니다. 성공하면 간증해서 영광을 돌립니다. 병 고쳐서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는 그런 것만 접하고 그런 것만 들었고 또 그렇게 해라고 배웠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면 증인이 못 된다는 생각이 혹시 사로잡힌 자리에 이 자리에 있습니까?
내가 실패했다고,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고 문제 삶 가운데서 허덕인다고 해서 혹시 나는 그럼 이제 증인된 삶이라 상관없는 사람이라 생각하시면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증인된 사람은요, 문제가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문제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그리스도를 말하는 사람, 그것이 진정으로 증인된 삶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초대교회에 로마를 변화시켰고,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핍박하고 압박하고 죽였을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 피의 순교를 통해서 결국에는 그 타락했던 로마가 변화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공한 크리스천으로 세상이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어떠한 문제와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함께하는 그 성령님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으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증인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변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성령 하나님, 그 오직 성령으로 충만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참된 증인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가 뭡니까? 이때입니까? 라는 겁니다. 이때입니까? 우리도 여전히 그 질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답답할 수도 있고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언제까지예요? 진짜 언제까지예요? 지긋지긋해. 언제 응답해 주시나요? 제발 해주세요. 맞아요. 그 신음한 소리, 그 애통한 소리, 그 우리의 눈물 다 주님께서 듣고 계시고 그 누구보다 마음 아파하시며 우리의 그 뭔가 간절한 소원을 반드시 주님께서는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더 간절히 원하는 것은 그 때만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멈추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때만, 그 응답만 바라보는 그 시선을 멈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내가 그렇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그 순간에도 내 안에서 나를 봐라, 나를 좀 쳐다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그 주님의 부르짖음에 우리가 응답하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간절히 원하신 것입니다. 어쩌면 조금 우리에게 상처될 수 있겠지만 주님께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그건 하나님 손에 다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성령 충만 받는 오늘의 예배, 이번 한 주, 그리고 남은 2025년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